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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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길에서 보시면 뭐라고 부르시겠어요?
길에서 보면요?
네.
어... 이름을 몰라서 저기요 라고 부를 것 같아요. 저 어제 학교에서 일 등 했어요. 오, 진짜요? 어, 축하해요. 체육 잘해요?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네, 저도요. 잘 가요. 아, 혐오 표현 이런 느낌이군요. 막 유도를 하시는구나. 제가 막 잼민이, 초딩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였던 거죠? 감 왔습니다. 다음 분 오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덥지 않아요? 긴 셔츠를 입고 나왔는데 지하철에서 너무 더웠어요.
어, <laughs> 맞아요. 저도 지하철 타고 왔는데 뭔가 덥더라고요.
만약에 전철에서 만났으면 저를 보셨을 때 어떠셨을 것 같아요?
이분은 소매를 걷으셨네. 더우신가 보다.
그리고요.
<laughs> 너무 노골적인 유도 아닌가요? <laughs>
아, <laughs> 잘 피해 가시는데요.
그런데 그 장애인분들께도 혐오 표현이 노골적인 경우가 많나요?
애꾸, 장님 이런 말들이 가끔 들리긴 해요.
그런 말들을 노골적으로 해요? 정상인들이? 왜? 아, 정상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교 생활하는 거 힘들지 않아요?
제가 영어가 약한데 그게 좀 힘들어요. 딱 엄마만큼만 잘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 아 저희 어머니가 외국분이시거든요.
아, <laughs> 아,
왜 긴장하세요?
실수 안 하려고요. 이런 경우는 좀 단어보다는 분위기나 상황에 대한 혐오 표현이 더 많지 않나요?
단어들이 어떤 단어들이요?
흑형이나 튀기, 혼혈. 아니, 이건 설명하는 거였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젊은 사람들이 노인들한테 꼰대니 뭐니 더 심한 말도 막 하고 그런다고 하던데 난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무섭기까지 하더라고요.
아, 몇 가지 단어가 스치긴 하네요.
아, 그래요? 그럼 꼰대 말고 다른 말도 해요?
어, 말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laughs> 어, 이게 듣기에도 안 좋고요. 제 미션도 실패하니까요. <laughs>
아이고, 이런 안 속네요. <laughs> 아이고, 고등학생 됐어요. 어머,
저한테 존댓말 써주셔서 좋았어요. 어제 길을 가다가 어떤 오빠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면서 저한테 잼민이 비켜! 라고 했어요. 그렇게 말하는 건 절 낮춰 부르는 거잖아요. 당연히 기분이 나쁘죠.
오늘 대화 정도면은 아주 훌륭하시죠. 저를 보면 사람들이 무조건 도와줘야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괜찮아서 거절을 하는데 장님이 고마운 줄도 모르고 그런 말을 하세요. 명백한 혐오 표현이죠.
저희 집 이야기를 딱 했을 때 조심해 주시는 게 재밌었어요. 사실 막 단어 이런 것보다는 쑥덕거리는 분위기 이런 게 더 싫거든요.
우리 나이 든 세대하고 젊은 세대가 많은 갈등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학생같이 존중하는 태도로 대한다면은 많은 갈등이 해결될 텐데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의식을 했으니까 이 정도였지 사실 일상에서는 혐오 표현이라는 생각을 못하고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반성하는 하루였습니다.
내가 쓰는 단어나 표현이 다른 사람을 차별하거나 편견을 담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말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군가가 혐오 표현을 사용하면 그 자리에서 웃으면서 넘기지 말고 정확히 정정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어, 물론 알려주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겠지만요.
뻔한 대답을 해주셨네요. 네, 그런데 그게 맞습니다. 어, 혐오 표현에 대한 대응이나 대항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린 사실 다 알고 있습니다. 어, 따로, 따로 배울 필요도 없죠. 오늘 촬영 감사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